네, 그냥 지렸습니다. 사람들 정말 각 잡고 만든 게 분명해요. 파이널 판타지 십육은 그냥 걸작입니다. 전작에서 등장했던 보이밴드들은 그냥 잊어주세요. 이게 진짜입니다. 확실히 왕좌의 게임에서 영감을 받았던 건지, 파이널 판타지 십사를 성공시킨 요시다 피의 파워를 보여준 건지, 파이널 판타지 십육의 완성도는 정말 엄청납니다. 솔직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플레이했던 것 같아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바로 그 타이틀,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의 최신작 파이널 판타지 십육입니다. 와, 진짜 올해는 정말 게임 풍년인 건지 진짜 여러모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것까지 이전 데모 프리뷰를 통해 짧게나마 이 게임에 대해 파악해 봤었죠. 나름 재밌게 해서 앞으로의 가능성을 충분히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전투나 액션, 큐티이, 연출, 뭐 캐릭터 서사 등등 하나하나 신경 쓴 티가 많이 났습니다. 우선 전투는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의 전투 디자인을 맡았던 스즈키 료타가 맡아 스타일리시한 실시간 전투를 마련해뒀습니다. 회피, parry는 물론 점프까지 데메크나 뭐 베요네타로 떠오르는 hack and slash 스타일과 좀 더 가까워진 전투를 보여주고 있어요. 각종 유아이나 컨트롤은 꽤 직관적이라 쉽게 터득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파이널 판타지 십육의 전투를 빛나게 해주는 점은 여러 소환수들의 능력들입니다. 주인공 클라이브는 피닉스의 나이트로 훈련받아 기본적으로 매우 우수한 검술 실력 외에도 피닉스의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클라이브는 여러 소환수들의 능력을 하나둘 사용해 나가게 됩니다. 다른 도미넌트들의 소환수들을 마구 빼앗으면서 말이죠. 바람의 힘을 발휘하는 가루다나 불의 능력을 사용하는 피닉스, 그리고 이프리트까지 소환수마다의 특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스킬들을 사용하여 검 하나로만 의존해 심심해 보일 법한 전투를 어떻게든 재미나게 꾸려놓았습니다. 자신이 어떠한 소환수의 스킬을 사용할지 엘투 버튼으로 막 쉽게 바꿔나갈 수 있으며 화려한 이펙트를 발휘하는 소환수 어빌리티는 눈을 정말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실시간 전투 그 자체가 되었어요. 턴제 저리가! <laughs> 근데 본인은 턴제 좋아함. 그리고 또 거대한 소환수의 모습으로 변신해서 싸우는 소환수 전투도 이 게임의 백미입니다. 이프리트와 가루다가 싸우는 이 가슴 웅장해지는 장면, 이프리트와 이프리트가 서로 싸우는 장면들까지.
솔직히 다음 장면은 또 어떨지 궁금해지는 게 많았습니다. 연출, 비주얼, 퀄리티 막 모든 면에서 시각적으로 압도적이며 triple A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만으로도 저는 이 게임을 살 가치가 충분히 있다 생각하고 있어요. 마치 고질라 같은 대전 액션 모습도 보여지고 투사체를 발사하며 뭔가 슈팅하는 듯한 모습도 있는 등 여러가지 시도를 한 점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단조로운 큐티이도 화려한 영상들 덕분에 딱히 지루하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클라이브가 치르는 여러 보스전들도 마찬가지고요. 스토리는 최대한 스포일러를 하지 않도록 하겠지만 여러 반전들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꽤 어두운 분위기로 꾸려졌고 유혈이 낭자하며 때로는 무흐한 장면도 있습니다. 딱 성인 연령층에 맞게 제작되었어요. 클라이브의 서사 흐름은 꽤 괜찮으며 각 캐릭터들 간의 서사도 충분히 좋게 흘러갑니다. 게임은 암울하고 어두우며 복수를 향한 클라이브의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정말 영화를 보듯 스토리가 자연스럽게 전개됩니다.
만약 각 컷신마다 고유명사가 튀어나와 잘 이해가 가지 않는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액티브 로어가 있어 이런 고유명사들을 잘 이해할 수 있게 꾸려놓은 요소가 있거든요. 이거 정말 센스 있는 겁니다.
발리스제아 세계는 정말 넓으며 어떤 곳은 선형적인 레벨을 다루지만 어떤 곳은 방대한 필드로 구성된 레벨도 존재합니다. 방대한 필드 내에서는 여러 사이드 퀘스트도 존재하고 수많은 몬스터들이 대기하고 있을 겁니다. 탐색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말이죠. 물론 그리 넓은 편이 아닙니다. 사이드 퀘스트도 좀 단조롭고 말입니다. 게다가 필드 내 할 것도 그리 많진 않을 겁니다. 상점을 들르거나 뭐 대장간을 들르거나 클라이브의 성장에만 계속 신경 쓸 겁니다. 그래픽 비주얼 및 환경 묘사는 가히 대단한 수준이며 거대한 숲 그리고 던전 등 여러 환경들을 지닌 배경으로 막 깊숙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발리스제아 세계는 탐험하면 할수록 흥미로운 세계이며 계속 빠져들어가곤 했습니다. 물론 프레임은 데모 빌드 때와 마찬가지로 그리 많이 뽑아내지 못하더군요. 이제는 제 플스파이브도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 할만한 거야? 파이널 판타지 십육은 완성도가 일단 매우 높은 타이틀입니다. 훌륭한 컷신과 영상미, 연출, 비주얼, 전투나 액션, 소환수, 성장 등 뭐 여러가지로 신경 쓴 점이 많습니다. 월드는 다소 넓으며 스토리나 캐릭터들 간의 서사도 정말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광활한 필드 그리고 환경 묘사들은 시각적으로 볼만하며 음악도 좋습니다. 다만 퍼포먼스 모드 기준 프레임이 매우 좋지 못하다는 점, 사이드 퀘스트가 일단 워낙 단조롭고 광활한 필드 내에서 딱히 재미를 볼만한 부분이 없다는 점은 살짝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도 한편의 블록버스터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이 강했던 타이틀이었어요. 살만한 가치는 좀 있어 보이고 전작보다 괜찮은 경험이 될 겁니다.
다양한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은 GAME COLOR 구독 한 방이면 끝! 언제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